생각하시는 건가요?
그런 트집 잡지 마세요.
국민 눈높이에 안 맞는다는 지적에 동의 못 하시나요?
기자들 여러분들이나 눈높이 맞게 좀 질문하세요. 주말에 공무원들이 자유스럽게 개인 활동을 하는 겁니다. 뭐 그래 벌떼처럼 덤빈다. 그런다고 해서 내가 무슨 거기에 기죽고 잘못했다 그럴 사람입니까? 지난 주말 운동 일정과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15일 오전 대구 지역에는 비가 오지 않았습니다. 당시 대구시는 여름철 자연재난 종합대책에 따라 비상 2단계 체제로 행정부시장이 재난안전대책본부를 총괄 관리하고 있었습니다. 10시에 신천 물놀이장 개장식도 예정대로 진행이 되었고, 개장식을 마친 후에 11시 반경부터 1시간가량 운동을 하였고, 중간에 비가 와서 그만두고 돌아왔습니다. 주말 일정이고 재난대응 매뉴얼에는 위배되는 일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전국적으로 수해가 우려되는 상황에서 부적절했다는 지적은 겸허하게 받아들입니다. 또한 원칙과 사실관계를 바탕으로 당시 상황을 설명하는 과정에서 국민 정서를 충분히 고려하지 못한 점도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수해로 상처 입은 국민과 당원 동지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사과드리고 심려를 끼쳐드린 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사과 말씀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지금 제가 올리는 영상들은 거의 대부분이 지금 노란 딱지입니다. 그러니까 광고가 안 붙습니다. 왜 그런지는 이해를 못 하겠는데 하여튼 뭐 계속 그러네요. 그래 또 뭐 그래갖고 이제 올리면 어느 정도 또 한 2주일? 뭐 3주일? 그러면 뭐 볼 사람 다 본 상태잖아요. 그 정도 되면 또 노란 딱지를 풀어주더라고요. 희한하죠. 하기서 뭐 저기서 뭐 1000 많이 나오면 1000이고 안 나오면 400, 500밖에 안 되니까 별 건데 관심은 없는데 그래도 뭐가 있냐니까 혹시 대박이 터질 수가 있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되도록이면 비공개로 놔뒀다가 노란 딱지가 풀리면 이제 영상을 올리려고 좀 그렇게 이제 하는 편인데, 근데 이제 홍준표는 지금 갑자기 기사거리가 갑자기 급변하는 바람에 제가 어쩔 수 없이 노란 딱지 붙은 상태로 어제 영상을 하나 올렸습니다.
그 내용은 이제 그 수재, 그 비 피해로 인해 가지고 전 국민들이 비통함에 잠겨 가지고 큰 일이 벌어졌는데 홍준표는 그 골프 치러 갔잖아요. 그죠? 그 내용입니다. 저는 그래서 이 양반이 도대체 어떤 세상을 어떤 잣대를 갖고 사는 사람인지, 예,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왜 보면 개똥철학인지 뭔 자신감으로 그렇게 깡다구인지 참 어떻게 한편으로 보면 존경스럽고 한편으로 생각하면 진짜 속된 말로 우리 좀 죄송한 말씀이지만은 나이를 똥구멍으로 처먹은 거거든요, 그 사람은. 아, 그래 참 제가 어떻게 이 말을 지금 풀어나가야 될지 사실은 살짝 좀 어려운 부분은 있기는 있는데 한번 이야기 좀 살살 해 나가 볼게요. 그 홍준표 씨가 그렇게 당당하게 말했지 않습니까? 골프 치러 간 게 뭐가 문제냐고. 예, 전혀 문제될 거 없다. 법에 뭐 공무원이라고 해서 골프를 못 치게 돼가 있는 게 있냐. 아, 그런 식으로 지금 말을 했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저는 대석고대제를 해야 된다. 아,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너무 당당하더란 말입니다. 그렇게 큰 소리 치고, 정말 마치 그 개선장군처럼 모두 막 자기 발 아래에 두고 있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세상을 갖다가 폄하를 하는 걸 보고 저는 너무 열이 받았었어요. 아, 어떻게 표현해야 되겠지. 그 혹시 저 옛날에 제 영상 보신, 오래전에 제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 제가 그때 옛날에 그 최성국이하고 유시민이, 조구, 그 다음에 또 누구야, 김한성이, 임창정이, 이런 사람들 제가 한번 그 사람들의 어떤 인성이라든가 성향에 대해서 제가 한번 쭉 설명을 해드린 영상을 하나 그때 올린 적이 있는데 혹시 기억나시는가 모르겠습니다. 기억 안 나시나요? 그 보신 분들 중에 우리 제 영상 저를 오랫도록 저하고 오랫도록 하신 분들은 그때 막, 아, 진짜 맞다면서 막 그때 제가 아, 미안, 미안, 미안.
그때 막 그런 말씀을 많이 했었잖아요. 지금 또 제가 한 말씀 드리면 지금 홍준표하고 좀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사실은 안 맞을 수도 있는데 홍준표 그 다음에 이정현이 그 전라도와 그 박근혜 꼬봉 박근혜 따까리 했던 친구 있잖아요. 예, 그런 이정현이 그 다음에 심상정이 그 다음 박원순 그 자살한 사람 박원순 그 다음에 또 누가 있노? 뭐 하여튼 대충 지금 생각나는 사람들 그 정도인데 이런 사람들의 공통점이 뭔지 압니까?